밀리면 떨어지게 돼 있어요. 미는 동작과 도는 동작을 동시에 하셔야 돼요. 미는 동작과 도는 동시에 하시면 짐볼이 떨어지지 않습니다. 그럼 이 상태에서 느낌은 이렇게 기대어 있는 느낌입니다. 엉덩이에 기댔죠? 안녕하세요, 조프로입니다. 네, 조프로의 무조건돌려. 자, 오늘은 저는 바디턴을 얘기하고 뭐 암스윙도 있고 무슨 또 무슨 스윙도 있고 무슨 스윙도 있고 많은 스윙이 있잖아요. 그리고 또 프로 선수들이 스윙이 각자 다 다르잖아요. 하지만 공통점이 있습니다. 모든 스윙에 필수적으로 있는 동작이에요. 공통점이에요. 예. 모든 선수들은 이 동작을 다 취하고 있습니다. 자, 뭐냐? 예. 먼저 결론을 말씀드리면, 네, 지난 시간에 제가 말씀드렸던 체중이 자 5대 5에서요. 자, 테이크백 때 75대 25 됐죠. 그리고 top에 올라갔을 땐 50대 50이 된다 그랬어요. 네, 바로 이 동작에서 제 하체 모양이 A자가 된다는 겁니다. 이 A자가 됐다는 것은 체중이 5대 5가 다시 됐다는 거고, 발 안쪽에 힘이 실려 있다는 얘기예요. 발 안쪽에 힘이 실려 있으니까 이 5대 5에서 다시 어때요? 75대 25로 바로 가고 공을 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한번 프로 선수들의 동작을 보겠습니다. 어떤 선수든 다 이 동작, 하체의 A자를 만들고 있다는 겁니다. 오른쪽에 골프백을 놨는데요. 자, 어드레스 시 골프백과의 저 간격이 10cm예요. 자, 여기서 자, 테이크백 붙었습니다. 75대 25. 턴을 하시면 다시 50대 50. 50대 50이죠. 이때 A자가 형성이 된 거예요. A자가 형성이 됐을 때 힘이 안쪽에 실리고요. 50대 50의 체중이기 때문에 여기서 힙턴만 가해지면은 바로 75대 25가 형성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회전하는 거죠. 제자리에서 여러분 바로 턴을 하면은 20cm가 됩니다. 그러니까 턴을 한다는 것은 10cm 일로 물리게 돼 있어요. 가고 돌았고, 그러면 어드레스의 동작입니다. 근데 프로 선수들은 이걸 동시에 하기 때문에 동시에 가는 동작이 보이지 않아요. 가면서 돌고 있기 때문에 턴을 했지만 A자가 형성이 되는 겁니다. 10cm의 간격이 그대로 있고요. A자가 되고 50대 50, 10cm 간격이 있다는 것은 오른쪽으로 한번 왔다는 겁니다. 오지 않고 돌면은 이렇게 되죠? 네, 20cm가 되고 75대 25가 먼저 형성이 돼요. 더러는 다운 블로우를 세게 할 때 75대 25를 만들어서 하는 경우도 있긴 있습니다. 하지만 어쨌든 중요한 건 지금 모든 프로 선수들이, 모든 선수들이 백스윙 top에서 A자를 만들고 50대 50의 체중 분배를 만들고, 그렇죠? 10cm를 유지하고, 요 동작은 모든 선수들이 똑같이 하고 있다는 얘기인데요. 이 동작이 있어야만 백스윙 왔을 때, 다운스윙 때 인사이드로 클럽을 내릴 수 있고, 왼발의 체중 이동과 함께 힙턴, 그리고 몸통 회전, 릴리즈 다 할 수 있어요. 자, 오늘 이 동작을 잘 할 수 있는 연습 방법 드릴을 알려드릴게요. 예, 벽 쪽에 기대서 짐볼에 기대고 하는 동작이에요. 여기서 자, 그냥 밀리면, 팔이 밀리면 짐볼이 떨어지게 돼 있어요. 약간 느낌을 어떻게 주셔야 되냐면 짐볼에 기댄다는 느낌이에요. 짐볼에 기댄다는 느낌으로 백스윙 가면서 바로 턴을 이렇게 주시는 겁니다. 어떠세요? 그렇죠? 자, 이쪽으로 너무 이쪽으로 미는 동작을 생략하고 바로 턴을 하면서 짐볼에 기대는 느낌. 짐볼이 떨어지지 않죠? 이렇게 되셔야 돼요. 짐볼이 떨어지지 않게. 정면에서 보시면 밀리면 떨어지게 됐어요. 네. 처음에 밀라고 했는데 미는 동작과 도는 동작을 동시에 하셔야 돼요. 네. 아까 골프백으로 보여드렸듯이 미는 동작과 턴을 동시에 하시면 짐볼이 떨어지지 않습니다. 그럼 이 상태에서 느낌은 이렇게 기대어 있는 느낌입니다. 엉덩이에 기댔죠? 기댔죠? 이런 느낌이에요. 자, 보세요. 턴. 기댄 느낌. 이렇게. 그렇죠? 한 번 더. 하나, 턴. 그리고 회전. 짐볼 뒤로 빠지죠? 하나, 회전. 짐볼 뒤로 빠집니다. 회전. 이런 식으로 짐볼을 기대 놓고 계속해서 이런 느낌으로 만들어 주셔도 좋습니다. 짐볼을 이용해서 기대는 느낌을 해주면, 자, 75대 25, 5대 5로 갔을 때, 5대 5로 갔을 때 짐볼의 몸을 기대는 느낌으로 회전하기 때문에 몸 쓰기가 좋아지시는 거예요. 자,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5대 5, 75대 25, 50대 55, 75대 25, 회전 9대 1, 요런 느낌입니다. 피니시에선 거의 다 9대 1 정도로 힘이 가게 돼 있어요. 근데 결국엔 이것도 우양우 좌양좌 무조건 돌려 몸의 회전으로 한 거예요. 몸이 회전하면은 저절로 되는 동작들입니다. 네. 이해를 시켜주기 위해서 이렇게 설명을 해드렸지만, 자, 보세요. 몸에 회전하시면 자연스럽게 이렇게 좋은 타감이 생기는 거예요. 네. 자, 몸의 회전으로, 몸의 회전으로.
완벽한 체중 이동과 힙턴에 의해서 완벽한 스윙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드라이브 샷도 오른쪽 골반이 잘 빠져줘야 inside, lagging, shallowing 하면서 체중 이동과 회전으로 공을 칠 수 있는 거예요. 예. 한번 쳐보겠습니다. 예. 자, 잘 잡았고요. 예. 확실하게 A자를 만들어줘야 클럽을 in, to, in으로 예, 스윙일 수 있는 겁니다. 하나 더 쳐보겠습니다. 예, 잘 잡았고요. 그대로 몸의 회전으로, 그대로 몸의 회전으로. Good shot. 네. 확실하게 A자를 만들어줘야 좋은 스윙이 나올 수 있습니다. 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